인턴을 하고 있는데 아, 드디어 내가 이제 사 년 동안 배운 거를 한번 멋지게 한번 펼쳐보는구나 하는 생각으로 들어갔었어요. 아, 근데 진짜 그 현장에서 시공? 사 년 동안 배웠던 거는 너무 멋있어 보일 정도로 많이 다르더라고요. 제가 직접 가서 이 건물이 무너지는지 안 무너지는지 막 계산을 하고 이건 오케이다, 그래서 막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줄 알았는데 음, 실제로는 거기 이제 작업하시는 분들을 관리하는 그냥 대장의 역할? 그래서 사 년 동안 배운 학문이랑 연계성이 너무 많이 없고, 그러니까 실무는 정말 다르구나 이런 생각이 진짜 많이 들더라고요. 어떨 때 보면은 내가 배우, 배웠던 학문이 이렇게 적용되는 게 맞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학교에서 배웠던 거는 진짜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아, 이걸 왜 배웠지 할 때도 있는 거고 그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부동산이 뜨겠다 이건 잘 모르겠지만 진짜 뼈저리게 느낀 게 <laughs> 땅이 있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위에 건물이 서 있어야 그게 잘 이게 좋은 거다라는 걸 알겠더라고요. <laughs> 또 다른 거라고 하면은 건축학 이제 설계를 하면은 건물 하면 짓는데 사업이 십이 들어간다 하면은 그 중에서 오에서 육 정도는 시공사가 가져가고 이제 그 오, 육 중에서 일 정도를 설계하는 사람들이 받아가는 약간 이런 구조로 돼 있어가지고 설계를 하면은 안 좋다고 해야 되나? 경제적으로는 돈 벌고 이런 걸로 따지면은 그런 산업이죠. 건축 설계라는 게 굉장히 을 중에서도 을에 속하는 직업이라고 그거를 점점 가면 갈수록 깨닫죠. 인맥이 되게 많이 먹고 들어가요. 설계 사무소 지금 하시는 분들 얘기 들어보면은 가장 처음 했던 설계가 무엇이냐 물어보면은 이제 다들 아는 지인 통해서 인맥을 통해서 일을 수주하는 경우가 초반에는 되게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름 알리기 전까지. 그래서 그거 없으면은 사실 되게 하기 힘든 쪽이기도 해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어땡땡 건설 이렇게 하면은 다 시공사고, 보통의 이제 가장 건축공학과 학생들이 가기 가장 가기 수월한 쪽에 그냥 학과 공부를 통해서 그 정도의 뭐 남들 취업 준비하듯이 나름의 이제 조건만 좀 갖춰지면은 지원할 수 있는 게 건설사다 보니까 이제 시공사로 많이 가게 되고, 진짜 자기가 우선이 돼서 막 건물을 짓는다라는 느낌보다 그냥 어떤 회사의 한, 한 직원으로서 일을 하는구나 하는 생각이 많이 들, 들더라고요. 취업도 되게 어렵고 가서도 되게 일이 힘들고 또 회사에서는 많이 안 뽑다 보니까 그 적은 인원으로 더 많은, 많은 일을 수행해 나가야 되니까 업무량적으로 봤을 때 엄청 힘들고.
처음에 이제 도시공학과 갈 때 친구랑 막 얘기하면서 나- 아 내가 도시공학과 가서 공무원 해서 뭐 좀 이렇게 높이 가면 뭐 너가 뭐 이쪽 내가 말해주면 너 이쪽 사고 나 좀 주고 막 <laughs> 뭐 그런 식으로 막 농담도 하고 막 그랬는데 막상 지금 와서 이제 사 학년까지 하고 이제 보니까 이게 막 길 가다가 아, 여기가 진짜 명당이다 이런 느낌은 솔직히 좀 받기 힘들다고 생각하고요. 인프라가 얼마나 형성될지 이런 거는 솔직히 모르는 거기 때문에 뭐 어디가 좋다 이런 거를 알 수 있기는 좀 상당히 어렵다고 생각되고요.
건축공학과 사 년을 졸업하고 진짜 건물을 지을 수는 없어요, 절대로. 그렇다 보니까 대학원을 이제 진학을 하면은 자기가 원하는 구체적인 항목을 배우게 돼요. 그리고 가장 실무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만약에 자기가 건축에 관련돼서 건축 시공자로서 일을 하게 된다면은 보통 시공사를 가게 돼서 실무 경험을 쌓고 안 쌓, 안 쌓고의 차이가 아, 건축을 얼마나 많이 아느냐, 건축공학자로서, 공학자로서 얼마나 잘 알고 있느냐를 좀 한번 판가름하는 잣대가 되는 것 같고요. 건설사를 보면은 어느 정도 건설사에서 경력을 쌓으면은 건축기술사라는 자격증이 있어요. 그거를 따면은 이제 그때부터 직책을 맡을 수 있게 돼서 뭐 개인 회사를 차려서 우리가 아- 알고 있는 아주 큰 뭐 아파트나 큰 건물 말고도 이렇게 동네에 곳곳 가다 보면 작은 원룸을 지을 수도 있는 거고 개인 그냥 주택 하나를 지을 수도 있는데, 그 정도 경력이 쌓이려면은 어떤 실무를 경험해서 어떤 회사를 많이 다녀서 진짜 시공에 대한 진짜 자기의 어떤 경험이 많아졌을 때 그때 이제 진짜 건물을 지을 수 있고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상대적으로 이제 공학, 수학이라든 화학, 물리 이런
환경 분야는.